자, 오늘은 한국의 가치투자 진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의견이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과거에 이런 방식이었고 중간에 이랬고 지금은 이렇고 저는 지금 요런 국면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방식을 취하고 있다. 사실 이게 결론입니다. 요거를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이 과거에 어떤 흐름을 겪어왔는지를 좀 설명을 하면 현재와 과거의 방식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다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크게 나누면은 그냥 decades로 보통 나누죠. 그러니까 2000년대 1번, 2번, 2010년대 3번, 2020년대 뭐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자의적인 의견으로는. 그래서 1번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면, 요 국면은 이제 버핏이 예전에 2002년에 한국에 투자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정확한 연도가 2002년인지 모르겠지만 요 초반이었습니다. 2002년, 2003년 요때 한국으로 가서 자기는 개인 투자를 한다. 만약에 혹은 뭐 적은 small sum으로 주식을 투자한다 하면은 요때의 한국으로 가고 싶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저평가된 종목이 많았어요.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과거에 어떤 crisis도 있었고 버블도 있었고 중간에 또 crisis 겪고 하면서 여러 가지 혼돈의 시기였던 것 같아요, 한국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저평가가 굉장히 극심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뭐 성장이 안 나와서 PER이 3배 혹은 뭐 많이 나가면 6배, 7배 뭐 이런 게 아니라 성장도 괜찮고 아무 문제가 없는데 PER이 2배, 3배 뭐 이런 게 많았던 시절이죠. 그래서 요 시절에는 버핏도 이 주식을 하고 싶었다 할 정도로 이제 가치 투자자들이 과거에도 물론 많이 하셨겠죠. 하다가 이제 두각을 나타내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요 시기가 이제 한국에는 아, 가치 투자라는 게 저렇게 되는구나라는 걸 증명하던 시기고 가치 투자의 발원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전에도 물론 90년대도 하는 분들이 많으셨죠. 그렇지만은 이제 그게 좀 대중화되고 증명되고 저렇게 방식을 하면은 투자가 성과가 꾸준히 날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2000년대에 2002, 3년부터 2007, 8년까지의 시기 동안 가치투자의 붐이 왔고, 사실상 그때는 뭐 우리가 흔히 최근에 겪은 건 2020년 crisis인데 요 때까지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주식의 버블이었잖아요. 사람들이 다 주식을 하자. 요 때는 펀드 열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관도 막 커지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펀드도 막 사이즈가 커지고 기관 투자자들이 가치 투자라는 걸 뭔가 이렇게 도입하는 업체도 늘어나고 뭐 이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 시기에 이제 가치 투자의 선구자들 이 낸 책들이나 이런 걸 읽으면서 이제 팔로우를 하던 시기였고요. 요 시기가 또 이제 뭐 우리 대중들에게 있어서는 요런 시기였습니다. 지금은 이제 가치 투자하는 블로거들이 많죠. 블로거, 심지어 저를 포함한 유튜버 뭐 이런 게 많지만 그 당시에는 매체가 별로 없었고 거의 카페 위주였고, 그 카페가 흔히 우리가 다 아는 가치투자연구소 같은 카페를 아름아름으로 가입을 해서 이제 이 카페가 생겨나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저는 2000년대는 발원기라고 생각합니다. 요때는 마침 globally도 동아시아 국가들이 많이 저평가되던 시기이기도 했고 하니까 우리나라가 그냥 PER 두세 배? 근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데 이런 종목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아주 초반부터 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가 겪은 건 아니지만, 제가 또 이제 사실은 이제 운용사에 근무할 때 뭐 몇 개의 운용사를 근무했는데, 초반에 근무할 때 제가 서고에 있는 책을 다 읽고 싶었어요. 이 운용사에 언제까지 다닐지 모르니까 그때 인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서고에 있는 걸 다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읽었는데, 거기서 발견한 것 중에 그 운용사 대표님의 투자 일지 같은 게 있었어요. 그게 왜 거기에 있었는지 저는 아직도 잘 모르긴 하겠지만 그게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쓰신 일지 같은 거였는데, 그때가 이제 제가 인턴할 때는 좀 이후지만 그때의 그 배경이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 뭐 초중반 이런 시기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하루하루 혹은 매달 매달의 그 고민들을 보면서 되게 공감을 했었는데, 어쨌든 이 시기는 이제 제가 완전히 온전히 겪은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어떤 과거의 조사 혹은 간접 경험 혹은 주변의 얘기들을 통해서 아, 정말 말이 안 되는데 라는 종목이 되게 많았고 그냥 소외주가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러다 보니까 소외감, 일종의 이제 심하면 박탈감까지 가는데, 이 소외감만 잘 견디면 나중에는 인내만 하면 오른다 라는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치적으로 그냥 싸기만 하면 되는 시기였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2010년대가 됐어요. 이제 2008년 금융위기를 거치고 2009년에 회복을 하면서 이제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이제 cyclical도 하고 뭐 차화정도 있었고 뭐 하다가 가치주가 이제 좀 날아가고 뭐 이런 시기가 있고, 뒤에 이제 성장주 장세도 있고 했지만, 오로지 가치주의 관점에서 보면은 요 2010년대는 어떤 느낌이었냐? 아까 가치투자연구소라는 카페가 있다 그랬죠. 여기가 대중화 되던 시기고 블로거들도 점점 생겨나고 뭐 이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되게 확장 국면이었고, 그때는 이제 숫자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도 있었죠. hidden value를 찾는 회계적으로 그건 또 많이 이제 성행을 했고, 플러스 비즈니스 모델 좋은 것, 특히 캐시 플로우에 대한 부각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뭐 아니면 현금이 많다, 이런 얘기를 저는 많이 겪었거든요. 제가 운용사 있던 시절에 동료나 주변 사람들이나 뭐 리포트를 쓰거나 하면은 뭐 비즈니스 모델 좋고 현금이 좋고 뭐 비즈니스가 안정적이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부각이 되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사기만 하면 또 소외감만 잘 버티면 성과를 결국에는 인정받는 그런 시기였고, 제가 요즘에 느끼는 2020년, 요 이제 이게 본론입니다. 2020년대의 느낌은 뭐냐면 성숙기라는 느낌입니다. 이제는 카페도 가치투자연구소, 요 카페도 굉장히 비대해져서 가치투자를 지향하지 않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들어오기도 했고, 가치투자란 말이 너무 유행을 해가지고 뭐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나 다양한 투자 쪽에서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버핏도 너무 대중화 돼버렸고 블로거들도 되게 많아져서 재밌는 게 2000년대나 2010년대는 커버가 안 되는 종목이 되게 많았거든요. 뭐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 아니면 커버한 사람도 잘 없었고, 뭐 가치투자연구소에서 10년대에는 조금 찾을 수 있었고 2000년대는 거의 없었고, 근데 2020년대 되면은 정말로 IR 담당자가 활동을 하지 않는 회사임에도 정말로 많은 블로거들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종목마다 다 나름의 의견이 다 있어요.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소외된 종목 아니고서야. 그러다 보니까 정보가 되게 확장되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은 가치주다, 가치주라는 풀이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요 국면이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이제 그래서 구분을 하게 된 게, 요 국면에는 앞에서 얘기했던 이 소외감만 버티는 걸로는 좀 안 되지 않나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비즈니스 모델이 안정적이다, 이 회사는 안정적이다, 혹은 뭐가 있다, 이런 어떤 평가들이 다 어느 정도 매겨져 있고 장이 급격하게 흔들리는 국면이 아니고서야 나름의 다 이유가 있는 가치를 매겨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회사는 성장이 거의 없어가지고 혹은 당장의 단기적 미래가 안 좋아서 3, 4배, 혹은 Q는 좀 늘 것 같지만 뭐 P가 거의 안 늘 것 같고 뭐 이런 국면에서 경쟁도 조금 있고 뭐 7배, 뭐 나름의 이유가 있는 valuation을 계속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와중에 조금씩 이제 아주 매력적인 거 아주 가물에 콩나듯이 찾을 수 있긴 하지만, 지금 국면은 어떤 국면이냐면 소외감만으로는 안 되고 불편함 혹은 약간의 불안감, 요거를 안고 투자를 해야 되는 국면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하거든요. 남들이 불편해하고 불안해하는 종목을 찾아서, 근데 그 펀더멘탈이 불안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펀더멘탈은 괜찮은데 내가 보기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불편하고 불안하고 요런 종목을 찾아야 이제는 저평가라고 말할 수 있는 국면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좀 이번에 하고 싶었던 말을 요약을 하면, 예전에는 이제 가치 투자자가 정말 알려지지 않았던 2000년대에는 숫자로만으로도 숫자가 2, 3배다 혹은 1, 2배다 PER로 뭐 이러면 너무 싸다 하면서 그냥 담으면 되는 시기였고, 그래서 버핏도 뭐 20개 종목을 바스켓으로 담았죠. 대한제분, 포스코 뭐 이런 종목들을 뭐 본인이 그렇게 리서치를 열심히 한 게 아닙니다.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는 아 뭐 이러이러한 종목들 한 20개를 그냥 바스켓으로 샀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성과가 좋았던 거죠. 그런 시절이었고요. 요 시절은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 이제 2010년대에 오면서 이제 가치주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이제 정보가 좀 더 확산되고, 그러다 보니까 단순 숫자는 아니고 거기에 나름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고민과 뭐 이런 것들이 가미가 되던 시기였고요. 2020년대에는 이런 모든 정보들이 다 널려 있기 때문에 단순 저평가로는 할 수 없다. 그리고 내가 마음이 편하다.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캐시 플로우가 뭐 100억씩 매번 꽂혀. 거기에 플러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고민이 두 파가 갈리는데요. 첫 번째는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에 내가 발견한 성장에다가 투자하는 사람이 있고, 2번 저처럼 불편한 종목에 투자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이거는 미래를 예측을 하는 파고요. 저는 심리를 이용하는 파인데 뭐 어느 거 하나가 답이 있는 건 아니고, 저는 이 미래 예측을 잘 못할 것 같아서 이쪽 파를 선택을 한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형태를 답습하면서 숫자가 싸다든지 혹은 비즈니스 모델이 이거 좋다더라 라고 생각해서 사는 거는 조금 나이브한 국면에 왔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가치 투자를 지향하고 있고, 그만큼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경쟁이 조금 더 치열해진 거죠. 가치 투자를 지향하는 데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남과 다른 엣지를 발휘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인데, 남들이 보지 못하는 성장을 찾아내던가 아니면 남들이 불편해하는 거를 찾던가. 저는 2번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은 1번과 2번 중에 뭘 하고 있으며, 과연 나는 단순 저평가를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보고 있는 뭔가 다른 점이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 보면 여러분들 성과가 좀 더 제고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